저 분명히 시간이 필요한 최유림 선수입니다.
네. 최유림의 서브, 문정원의 리시브, 이동 공격 이지윤입니다.
어허.
아, 지금은 뭐 블로커를 완전히 빼줬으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유서연 서브, 타나차,
아, 넘어가나요?
모마 성공.
와.
자, 이번에 맞춰갑니다. 강소휘가 받았습니다. 타나차 득점, 퀵오픈.
빨라요.
김지원, 문정원 받았습니다. 강소휘의 공격, 강소휘 득점.
들어왔어요. 자, 모마가 전위에 올라왔거든요.
모마 스파이크, 모마의 득점, 다시 듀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12대 12 동점. 강소휘가 받았습니다. 스파이크 강소휘 잘 때립니다.
조금 높았는데 본인이 체공을 이용하면서 몰아붙이는 강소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세현 서브, 문정원 받았습니다. 가운데 파고듭니다.
타점 좋아요.
모마. 최유림의 연속 서브, 강소휘 실바 받아냈습니다. 유서연 때립니다. 자, 타나차 좋은 수비가 됐고 백이 김세빈.
수비됐어요. 자, 이건 정말 호흡이 되기 때문에 이런 콤비 플레이가 가능한 거예요.
네. 21대 24 문정원이 받았습니다. 모마 페인트, 시즌 9연승을 달성하는 도로공사 25대 21, 세트스코어 3대 1로 한국도로공사가 시즌 9연승을 달성합니다.